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이야기를 좀 들어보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한 분 한 분의 이야기가 정말 소중하고 그 한 분 한 분의 이야기가 또 10명한테 100명한테 영향을 많이 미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겪은 이야기를 다른 사람한테 이야기 들려주듯이 오늘 나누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전생 치유를 하고 나서 기통 과정에서 많은 변화들을 겪습니다. 이게 진짜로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인가? 거짓말 같은데? 아닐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다 겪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겪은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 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그러면 첫 번째 이야기 들려주실 분은 압도적 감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덕산3지원에서 활동하고 있는 압도적 감사입니다. 저는 24년 2월 달에 여기 처음 왔던 것 같아요. 지원장님 그때 처음 뵙고 지금 이제 아직은 기통을 하지는 않고 있지만 아마 올해 안에 아니면 늦어도 내년 2월 안에는 될 것 같은 지금 그 단계를 밟고 있는 도반이고요. 여기 와서 변한 얘기들을 도반님들 앞에서도 하고 지원장님 앞에서도 하고 카페에 이제 전생치유 잔치상으로도 올리고 했던 것 같은데요. 일단 여기 처음 오게 된 그런 계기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 20대 때 방황을 너무 많이 했고 영적인 것들에 대한 관심은 있었지만 그런 것들에 대한 믿음조차도 없어져서 그냥 신의 존재라든지 그런 하늘이 있다 없다 이런 거를 아예 이제 관심도 안 두고 30 초반까지 이렇게 계속 지내고 있었어요. 원래 다니던 종교가 있었고 또 의지하던 그런 신도 있었지만 뭔가 다 잘 안 풀리고 계속된 실패나 이제 생각하던 대로 인생이 풀리지 않으니까 이 세상에 그런 것이 있나, 그냥 악한 사람들도 능력만 좋으면 다 잘 살고 그런 선과 악에 대한 믿음조차도 없어져서 제 안에 올라오는 그런 분노라든지 불안함, 공포 같은 것들의 감정을 컨트롤을 하기가 너무 힘들어져서 정신과 같은 데도 다녀보고 했지만 약물로도 한계가 있다는 거를 다년간의 경험을 통해서 안 상태였어요. 그래서 이제 나는 더 이상 무엇에 의지를 하면서 살아야 되나, 내 인생의 내비게이션 같은 거는 이미 없어져 버린 상태인 거고 내 주먹 하나만 믿고 살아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제 주먹이 너무 볼품없어 보이고 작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세상을 자신 있게 살아갈 자신이 없었고, 근데 이게 이제 그래 나쁜 생각도 많이 하고 그냥 소리 소문 없이 조용히 사라졌으면 좋겠다, 뭐 이런 아주 해서는 안 될 생각도 많이 했지만, 뭐 막상 또 그럴 용기는 없고 부모님 보기에는 죄송하고 그렇게 살면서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어서 내가 안 해본 거를 다 해보고 그래도 죽을 때가 돼서 죽어야 후회가 없지 않겠나 해서 이렇게 하나씩 지어가면서 안 해봤던 게 뭐가 있었지, 내가 지금 내 상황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그 중에 하나가 명상이었어요.
음,
20대 초반 때부터 명상이라는 그런 수행 방법이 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너무나 명상은 어린 저에게는 너무나 뜬구름 잡는 얘기 같았고 추상적인 수행 방법 같았어요. 근데 너무 지푸라기 잡는 심정이 돼보니까 그래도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자.
음,
그래야 후회가 없지 않겠나 해서 너무 이 힘든 올라오는 안 좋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컨트롤하고 싶어서 그 방법으로 명상을 선택을 했고, 명상을 근처에 배우는 단체가 운 좋게 있어서 거기서 <clears throat> 명상을 한 반년 넘게 배우다가 거기서 만난 도반님들의 소개로 이 하늘동그라미를 알게 됐습니다.
음,
처음에 하늘동그라미가 기본적으로 절과 명상을 수행 방법으로 하는 단체라고 소개는 받았어가지고 명상으로 어느 정도 효과를 보고 있었던 저한테는 그렇게 큰 거부감은 없었어요. 어차피 나는 명상을 반년 정도 하면서 거기에 많이 의지를 하고 있었고 내 감정을 바라보는 게 어떤 건지를 배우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명상을 베이스로 하는 마음 공부를 좀 더 깊게 하는 단체가 있다면은 언제든지 마음을 열 각오는 돼 있었는데, 다만 이제 전생치유라는 개념을 처음 들었을 때 조금 당황스럽긴 했죠. 그러니까 나는 명상이 나의 이런 부정적인 에너지를 컨트롤하는 데 도움이 되고 내가 더 행복하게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했던 건데, 하늘동그라미는 명상과 절도 하지만 그 베이스에 이제 또 전생을 건드리는 게 있는데, 저는 불교 신자도 아니었고 오히려 베이스는 예수님 믿는 천주교 베이스였기 때문에 전생이라는 거를 제가 예전에 몸담았던 종교에서는 그런 걸 인정하지 않고 이제 사후세계만 있다라고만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빙그레 선생님의 유튜브나 이런 데서 나왔던 전생의 그런 업 때문에 현생에서 고통받는 그런 인과의 고리를 설명해 주셨을 때 이게 내가 좋아하던 만화에서, 판타지 만화에서 나오는 그런 설정인데 이게 물론 전생이, 윤회와 전생이 불교에 있긴 하지만 이거를 내가 받아들여야 되나? 그런 생각 때문에 처음에 들어와서도 계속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못했던 것 같아요. 저를 여기 단체로 안내해 주신 도반님들을 계속 지켜보면서 그 도반님들의 변화를 통해서 이 단체를 고민하는 게 더 시간이 아깝겠다. 그러니까 이 단체가 저에게 진짜 효과가 있고 없고는 내가 찍어 먹어봐야 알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암만 옆에서 주변 도반들의 변화나 유튜브를 이렇게 보는 건 한계가 있잖아요. 제가 직접 뛰어들어 보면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지 않고 그냥 내가 직접 경험해보면 그게 제일 소중한 경험이니까 그게 지표고. 그래서 들어와서 지원장님한테 참 별난 질문도 많이 하고 했었는데, 전생치유 2차 중까지 하면서 이제 그런 의심들이나 이런 게 조금씩 확신으로 바뀌어갔죠. 저는 만신이 100% 부하가 돼서 신병 증상이 있었을 거라는 큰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굉장히 놀랬고, 그때 당시에는 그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나 싶은 생각에 경황이 없고 정신이 없었지만 한 달 정도가 지나면서 제가 살면서 겪어왔던 현상들이나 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잠시 헛것이 보인다든지 끊임없이 그런 부정적인 에너지에서 유난히 더 벗어날 수 없었다든지, 제가 나약해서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다른 어떤 안 좋은 영향을 받아서 그런 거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만신이 100%가 돼서 신병 증상이 있었을 거다라고 하는 선생님이 말씀이 하나둘씩 제가 겪었던 경험들이 떠오르면서 퍼즐 조각 맞춰지듯이 맞춰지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20대 후반으로 갈수록 좀 더 증상이 심해졌었거든요. 아마 이렇게 안 좋은 생각들, 살아서 뭐해, 뭐 이렇게 살 거면 뭐해, 성공하지 못한 인생 계속 살 필요 있나, 뭐 이런 안 좋은 생각들하고, 그런 생각들이 번복될수록 되게 몸이 이유 없이 아프거나 감각이 예민해져서 못 보던 게 보이거나 헛것이 보이거나, 그리고 이제 사고가 연이어서 나오고 그랬었어요. 여기 명상을 배우기 전에 소파에 발을 쪘는데 발가락뼈가 부러지고, 그 깁스를 2개월 정도, 3개월 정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자전거 타다가 또 교통사고 나서 손목뼈가 부러지고, 그런 이제 여기보다 더 바닥이 있나, 어떻게 이렇게 계속 안 좋은 일만 생기지 하고 싶을 때 명상으로 한번 의지를 해보자 해서 명상을 배우다가 여기로 오게 됐고, 여기 와서 이제 만신이 부화가 돼서 뗐다는 얘기 딱 들으니까 제가 최근에 겪었었던 그런 제 내면이나 외적으로 안 좋았던 일들이 좀 이해가 되기 시작했고, 그러니까 갑자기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내가 내 스스로 그렇게 나약하다라고 생각했던 게 나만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다. 좀 더 큰 시점에서 바라보면 내가 이해 못할 건 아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되게 자신감이 생겼고, 그래서 더 마음을 열고 여기서 하라는 대로 매주 줌 수업도 빠지지 않고 나가고, 이렇게 열심히는 아니지만 조금씩 절을 시도하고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마음이 조금씩 문이 열리면서 선한 에너지의 힘을 믿게 됐어요. 착하게 산다는 것, 그리고 마음 안에 밝은 생각을 가지고 밝은 감정을 가지는 게 얼마나 내 신체의 세포 하나하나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처음에 빙그레 선생님하고 큰 선생님이 얘기해 주실 때는 머리로만 알았는데, 그게 이제 전생치유 중과 함께 그리고 기통 과정을 밟기로 결정을 하면서 매주 이제 수련을 하고 지원장님하고 도반님들하고 얘기를 하면서 그게 조금씩 이렇게 몸으로 조금씩 스며드는 과정을 밟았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가족들한테도 더 긍정적이고 밝게 변했다라는 소리를 듣게 됐고, 그러면서 20대 때는 도전하려고만 하면은 공황이나 불안이 올라와서 쉽게 포기했던 이들을 다시 도전해볼 용기를 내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전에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던 시험을 준비하면서 직장과 병행하면서 수험 생활을 하고 있고요. 수험 생활 7개월째 하고 있는데, 예전 같았으면은 자기 자신에 대한 그런 불신과 조금이라도 못나게 행동을 하면 남과 비교하는 그런 자격지심, 열등감 때문에 뭘 하나 도전을 해도 쉽게 포기를 해버렸어요. 마치 무언가에 방해라도 받는 것처럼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제일 편하다라는 생각으로 자꾸 이렇게 주저앉고 자빠지고 했었는데, 지금 7개월째 공부를 하고 있는데 공부를 하면서 힘든 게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죠. 똑같이 힘들지만 그때 대처하는 방식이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그 감정에 압도당해서 그런 부정적인 게 곧 나다라는 생각으로 어떻게 건드리지 못했는데, 이제는 그게 내가 아니고, 그리고 그런 천태극 안에서 선한 에너지로 그런 거를 컨트롤할 수 있다라는 그런 교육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예전과 다르게는 그런 감정을 좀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됐고, 그러면서 조금씩 제가 자기 개발하는 퍼포먼스가 좋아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집중력이라든지, 그리고 중간에 무너졌다가 다시 일어나는 그런 것들. 예전에는 좌절하면 되게 오래 갔었는데 지금은 좌절해도 금방금방 다시 이제 일어나고, 감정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모르는 게 있거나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한 번씩 지원장님이나 도바님들, 그리고 지역 분원에 오게 되면은 빙그레 선생님한테 이제 물어보거나 하게 되면은 큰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이 다 도움을 주시니까 더 자신감 있게 전에는 도전하지 못했던 일들을 지금 도전하게 된 것 같아요. 이게 지금 가장 큰 변화이고요. 이게 제가 여기를 계속 다니게 만드는 또 원동력이기도 합니다.
압도적 감사님께 그러면 질문 하나 할게요.
네.
하늘 동그라미에서 이렇게 연령대를 봤을 때 30대예요, 압도적 감사님은.
네.
그래서 30대로서 이 공부를 하면서 30대는 좀 더 논리적이어야 되고 과학적이어야 되고 눈에 보이는 것들이 있어야 되고 증명돼야 된다. 과학적으로 뭐 이런 생각들이 좀 많은 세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공부를 접하면서 어땠는지 그런 면에서 궁금합니다.
20, 30대가 아마 과학 문명을 최고점으로 누리고 있는 세대라서 더 그런 생각이 강한 것 같아요. 내가 보고 듣지 않은 건 믿지 않겠다. 그리고 학자들에 의해서 과학적으로 논문으로 증명된 게 아니면 사기다. 자녀분들이 엄한 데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부모님들이 또 그렇게 교육을 하시기도 하고, 그런 생각을 저도 가졌기 때문에 여기 들어오는 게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여기서 들리는 얘기들과 카페에 올라온 글들은 과학으로는 설명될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저 역시도 모태신앙의 종교를 오랫동안 가지고 있어서 기적이라는 게 존재한다는 건 어느 정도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이거는 너무 좀 말도 안 되지 않나 싶을 정도로, 대표적인 게 이제 병원에서도 더 해결을 못하는 병들을 여기서는 많이 해결을 하잖아요. 그런 부분이 워낙에 대한민국이 사기 공화국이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그런 아픈 사람들의 마음을 가지고 장난치는 그런 사기꾼들이 많기도 하고, 그런 게 이제 매일 뉴스에 나오다 보니까 의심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특히 미디어에 접근이 가까운 20, 30대들은 더 그렇겠죠. 근데 여기 와서 느낀 거는 과학이 밝히지 못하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많구나. 책을 읽다 보면 그런 구절이 있거든요. 과학이 전부인 것처럼 느껴지지만 과학이 지구상에 일어나는 일 중에 그 과학자들이 증명한 게 30%가 안 된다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었어요. 우주로 넓히면 이제 더 넓어지겠죠. 그러면 과학이 증명되지 않은 그런 우주에서 일어난 모든 현상들은 그럼 믿으면 안 되는 건가? 라는 질문을 던져봤을 때 그건 또 아닌 거예요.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스마트폰이 처음 나왔을 때 다들 2G 폴더폰이 편하다고 스마트폰 쓰는 걸 꺼려했어요. 근데 얼리 어답터라고 하죠. 그런 새로 나온 문물이나 문명을 먼저 도전 있게, 용기 있게 써서 그거를 그 기기의 이점을 이용해서 먼저 이렇게 세상을 앞서 나가시는 분들, 그게 약간 떠올랐어요.
어,
여기 처음 들어왔을 때. 그러니까 하늘 동그라미는 스마트폰 처음 나온 것 같은 느낌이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스마트폰이 너무 어렵고 왜 그렇게 핸드폰이 복잡할 필요가 있나?
음,
그냥 전화랑 문자만 되면 되지? 하면서 스마트폰을 주저주저 할 때 먼저 쓰신 분들은 어플리케이션도 훌륭한 거 개발해서 떼돈 버신 분도 많고 또 더 편리하게 사신 분도 많잖아요. 근데 비유가 좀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일어나는 그런 초자연적인 일이나 아니면은 내 내면에 일어나는 일들이 과학적이고 눈에 보이는 방식으로 풀어질 수 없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일어나는 그 효과까지는 부정할 수는 없다. 그래서 아직도 그 중간에 일어나는 일의 논리적인 과정을 알 수가 없지만 저는 그게 현대 과학이 풀지 못했다고 해서 나쁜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합니다. 근데 그런 거에 대한 믿음을 가지는 게 여기 와서 체험을 좀 해봐야지만 알 수 있다는 게 젊은 사람들은 좀 부담스럽게 느껴지긴 할 것 같아요.
음,
저는 더 이상 잃을 게 없다.
더 이상 잃을 게 없고 이미 내 인생은 내 나이대에 비해서 이뤄놓은 거를 보았을 때 동년 잘 나가는 분들에 비하면은 바닥이다라고 그런 아주 패배적인 생각이 짙었기 때문에 저는 진짜 잃을 게 없다는 생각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뭐 잃어봤자 뭐 돈 조금과 시간인데 여기서 이제 쓰는 돈은 그렇게 치명적인 수준의 높은 금액도 아니고 내가 그냥 만약에 이게 아니면은 좋은 경험 하나 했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버킷리스트 선지 하나 지운다는 느낌으로 그렇게 한번 미련 없이 해보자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퐁당 빠져들었었던 거지. 만약에 이제 그렇게 절박하거나 잃을 게 없다라는 생각이 없었으면은 평범한 그런 성취를 이룬 나이대 청년이었으면 아마 쉽게 들어오진 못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긴 합니다. 직접 경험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멀리서 이론적인 부분, 설명해 주시는 부분으로는 분명히 한계가 있거든요. 직접 내가 느껴봐야 진짜 효과가 있구나 없구나를 본인만이 판단할 수 있는 영역이 있어요. 아무리 주변 도반님들이 정말로 저건 거짓일 수가 없어. 저게 거짓이면 아카데미 연기상 <laughs> 받아야 돼. 할 정도로 눈물 짓는 간증을 봐도 그거 내가 나한테 소용이 없으면 그게 무슨 의미예요? 내가 효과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더 와서 조금이라도 체험을 해보시는 게 여기를 판단하는데 제일 훌륭한 척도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근데 이제 과학적으로 증명이 안 된다라는 표현을 우리가 쓰기는 하지만 실제로 이게 더 높은 차원의 과학일 수도 있다. 왜냐하면은 양자역학, 양자물리학, 이제는 양자 컴퓨터까지 이제 개발을 하는 단계에서 아직 우리의 과학자들이 어떤 그 개발 범위가 아직 아까 얘기했듯이 30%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 이상 밝혀내야 될 과학자들이 사실 숙제입니다.
아, 맞아요. <clears throat> 아,
네, 우리 몸이 내 안에 모든 의사가 있다고 하지만 내 안에 모든 것들이 자동으로 돌아가지만 그 마음적인 영역 부분은 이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감정 또한 마찬가지고. 그래서 감정과 마음, 거기서 몸까지 이렇게 연결되는 루트를 우리가 잘 관리하는 게 이제 우리 가장 기본적인 마음인데 아마 이거는 과학에서 더 밝혀내야 될 어떤 과제,
지원장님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딱 이것만 얘기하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마 이걸 듣고 있는 20, 30대 분들은 이런 얘기를 들어도 여전히 의심이 많을 테지만 저 역시도 진짜 한 의심하는 사람이었어서 여기를 들어오고 나서도 의심을 거둘 수가 없어서 지금 지원장님이 얘기해 주실 때 생각이 난 건데 유튜브에서 양자역학 찾아서 강의를 2주 동안 들었어요. 여기서 설명하는 그런 감정이나 생각 그런 것들이 파장을 갖고 있고 에너지가 갖고 있고 그 에너지는 빛의 입자와 같아서 시공간을 초월한다. 그렇기 때문에 전생이 현생에 영향을 미치는 거는 그런 양자역학 계열의 영역으로 들어가면 시공간을 초월하기 때문에 과학적으로도 어느 정도 입증이 된 부분이고 실제로 우주 물리학자들이, 천체 물리학자들이 평행이론의 가능성을 대두를 하잖아요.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도 이 세상이 시뮬레이션일 가능성이 99%다라고 했을 정도로 동 차원에서 다른 차원에서 이제 비슷한 세상이 일어나고 있다, 이런 이론, 평행이론 같은 것들, 여기에서 알려주는 그런 영적인 논리나 이런 것들이 너무나 저한테는 충격이었기 때문에 그거를 그나마 과학적으로 좀 문을 두들겨보고 들어오고 싶어서 공부를 했던 게 양자역학이에요. 양자역학을 유튜브에서 좀 잘 가르친다고 하는 강사들을 찾아서 거의 1, 2주 동안 틈나는 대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입자의 파동성, 양면성 이런 거를 좀 공부를 하다 보면 여기서 얘기하는 생각이나 감정 그리고 과거의 일련의 것들이 현재 내 세포에 미치는 영향이 어느 정도 과학적으로 입증이 되거든요. 근데 공부를 해보니까 이 양자역학은 진짜 아직도 입증해야 될 게 무궁무진하고 하지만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그 양자역학의 이론으로 보더라도. 그래서 더 이제 이론은 여기까지. 양자역학까지 공부했으니까 이제는 내가 내 몸에 실험을 해보자. 그 생각으로 왔어요. 근데 그게 지원장님이 양자역학 딱 얘기하시니까 생각이 나서 이제 이거까지만 얘기를 드렸는데 그런 <laughs> 돌이켜보니까 그런 노력까지 하고 <laughs> 왔네요.
네.
진짜. 예.
네, 맞아요. 우리 압도적 강사님이 저한테 정말 디테일한 것까지 질문을 다 했어요.
맞아요. 진짜.
선생님들은 대체 어떤 분들이냐? 돈을 벌어서 어디에 쓰느냐까지 물어봤어요, 저한테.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선생님들 돈 벌어가지고 우리 밥 사주시던데. <laughs> 그리고 이 공간을 선생님들께서 그냥 내어주신 공간.
얘기 많이 들어서.
하늘 동그라미는 기부 제도가 없잖아요. 뭐 이렇게 정말 어마어마한 재력을 가지신 분들이 뭐 딱 이걸 뭐 줬다 아닙니다. 선생님들께서 진짜 한 땀 한 땀 일구신 공간이 이 공간이고 그 공간을 지금 우리가 함께 누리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면에서 그런 데 쓴다 제가 얘기했죠. 사소한 디테일한 것까지 정말 질문을 많이 했어요. 의심이 많은 거예요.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했습니다.
진짜 많이 했어요.
그냥 선생님들 얼굴 보면 그냥 알게 될 거다. 보면 안다고 했어요. 보면. 선생님들 뵈면 그 모습만 뵈면은 뭐 다른 거 얘기할 거리가 없겠지만 전화상으로는 질문이 들어오니까 제가 이것저것 이야기해줬던 기억이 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맞아요. 네. 지원장님이 그렇게 정말 숨기는 거 없이 다 대답을 해주셔서 그래서 더 의심이 없어졌었어요. 이제 사회생활 아예 안 해본 사람이 아니니까 대충 대화하다 보면은 이 사람이 좀 숨기려고 하는지 아닌지가 드러나잖아요. 근데 너무나 솔직하게 기분 나쁠 수도 있는 질문인데 다 그냥 바로바로 고민 없이 대답을 해주시는 모습을 보고 더 의심을 거두고 일단 지원을 한번 지리산에 내려가 보자 하는 생각을 굳히게 됐던 것 같아요. 거기서 만약에 지원장님이 그거는 뭐 답변이 좀 곤란합니다. 조금 생각을 하고 나중에 정리해서 답변을 줄게요. 이랬으면 아마 안 내려갔을 것 같은데 너무 고민 없이 그냥 기분 나쁜 티도 안 내시고 바로바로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시는 모습에서 더 이렇게 가식 없음을 느꼈고, 더 벽이 빨리 허물어졌던 것 같아요.
음,
의심의 벽이.
음. 그거는 지원장으로서 어떤 개인적인 건 아니고 선생님들한테서 그냥 배운 거예요. 스며든 거예요. 우리 요즘 스며드는 얘기를 하는데 선생님 두 분이 정말 그렇게 하고 계세요.
음,
아무 벽이 없으세요. 그래서 누구한테나 똑같아요. 뭐 지원장이니까 특별히 더 사랑해주겠지. 저 사람은 뭘 잘하니까 사랑해주지. 이거 없어요. 똑같아요. 항상 똑같으시고 모든 것을 다 공개를 하시고 뭐 이런 것까지 공개를 하시나 싶을 만큼의 것까지도 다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을 허물어라. 선생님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우리가 각자 가지고 있는 성을 허물어라 말씀을 하시는데 그 성이 없으신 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주면 되는구나. 내 모습을. 그냥 거기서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선생님들께.
진짜 맞습니다.
네.
큰 선생님 옆집 아저씨 같으신 느낌이었어요, 진짜로.
<laughs> 네.
네. 편하게 그래서 더 여쭤볼 거 여쭤보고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